자, 두 번째 유형 따라하세요. 적분 구간의 변수 포함.
무관한 변수와
정확히는 따라서 적분 구간의 양 끝에 변수 포함.
무관한 양끝이 변수 위아래 끝에 변수와
또는 따라서 위아래 끝에 변수 포함. 지금 여기는 아래 끝은 상수, 위 끝이 뭐예요? 변수 x 이렇게 된 거죠. 얘는 아래 끝이 뭐예요? 변수, 위 끝이 상수. 어떤 유형까지 있냐면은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2까지 따라하세요. 위아래 끝 모두 변수 포함.
위아래 끝 모두
이 케이스가 있어요. 근데 수투에서 다룰 수 있는 내용은 엄밀하게 말하면 한 개, 두 개를 많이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넓이로 다루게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미리 좀 얘기를 하자면 항등식의 계산으로 할 거야. 항등식의 계산하면은 몇 가지 방법이 떠올라야 될까? 다섯 가지. 1번 뭐부터 무조건 해야 돼요? 대입. 그 다음 할 거 없으면 뭐하고? 미분 또는 적분. 그 다음에 다항인 경우에 뭐도 할 수 있고 최고차항 비교, 마지막으로 최후의 수단 정 안되면 계수 비교까지. 이 개념이 바로 떠올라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거는 적분 구간의 위아래 끝에 변수가 포함된 경우는 뭐로 처리한다? 항등식 계산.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일단 정적분의 정의를 일단 먼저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거냐면요. 이 식은 정적분의 정의에 의하여 얘 내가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 는 gx로 바꿔서도 될까? 이 정적분의 정의잖아, 이게. 얘가 이 중간 과정 이렇게 된 거죠. large ft a부터 x까지 윗끝에 a large fx, 아래 끝에 a large fa. 이게 따라서 정적분의 정의.
적분의 정의
실제로 이걸 쓸 필요는 없고 머릿속으로 원래 생각을 해야 돼, 이거를 머릿속으로. 그럼 내가 뭘 할 거냐? 이 항등식으로 다루라고 했죠? 따라하세요. 적분 구간의 변수 포함 항등식의 계산.
무관한 변수 반드시
참고로 두 개가 다 들어가 있으면은 미적분을 배우면 항등식 쓸 수 있어. 근데 수투에서는 항등식을 못하고 넓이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건 다음 시간 내용이 되겠지, 그러면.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 항등식으로 할 거니까 우리가 뭐부터 고민을 해야 돼요? 대입. 따라하세요. 위아래 끝이 같으면 정적분이 0.
위아래 끝이 같으면 정적분
근데 x에 뭐 대입하면 너무 좋을까? A를 대입할게요. x에 a 대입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a부터 a까지가 되겠네요. 그러면 좌변은 몇이 되고? 0. 0은 뭐가 돼요? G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내가 대입할 게 또 없다? 그럼 이제 뭐를 고려를 해야 돼? 항등식에서? 미분. 그럼 미분하잖아? 이거 미분하면은 large f는 미분해서 f가 되는 함수 중 하나인 거지. 그럼 미분하면 진짜 뭐가 돼야 돼요? Fx. 이건 x자리에 a를 싹 다 집어넣었으니까 따라서 x에 대한 상수항.
x에 대한 함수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0 없어지죠? 는 하고 이 친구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따라서 항등식을 미분하면 새로운 항등식을 얻는다.
반드시를 이용하여 새로운
그럼 내가 또 뭐부터 시작해야 돼? 대입. 상황에 맞게, 상황에 따라 다른데 얘는 대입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뭘 대입할지는 문제를 보고 너네가 판단을 해야 돼. 1 대입하면 좋겠다. 0 대입하면 좋겠다. 대입할 만한 게 없다. 그러면 안 하면 되고요. 근데 고려는 일단 무조건 꼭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할 거 있으면 땡땡땡 니네 하고 싶은 거 알아서 하세요. 자, 그래서 내가 왜 위에 거 이걸 썼냐면은 미분하면 이 친구 미분하면 누가 된다고요? small fx가 된다. 이것 때문에 얘를 한번 써준 건데 너희가 필기할 때는 이거 이렇게 할까? 여기다 쓸까요? 이거랑 같은 의미다. 동치다. 필요 충분으로 씁시다. 여기서 그죠? 그래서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의 미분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근거가 이거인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integral
Integral
a부터 별까지
a부터 10까지
세모 t dt
F D.
f, g, h, p, q 뭐 상관없어. x, 뭐 x제곱 3x 7의 뭐 그건 안 되네. X 이렇게 됐을 때, 자, 이 친구를 미분한다. 따라하세요. 피적분함수의 변수를
피적분 함수의 변수 x로.
x로 바꾼다. 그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세모 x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integral a부터 x까지 1부터 x까지 x제곱 마이너스 3 g x t로 나야겠죠 여기? T제곱 마이너스 3 gt dt 미분하세요 하면은 보자마자 바로 그냥 따라서 피적분함수의 변수를
피적분 함수의 변수 x로.
x로 바꾼다. 왜요? 가 전에 얘기해요. 아까 이 설명했죠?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써야 되겠니 얘들아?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3. 진짜 알겠어? 이거 알아야 돼요. 이거 못하면 문제가 안 풀리니까 정확히 알아야 돼. 왜요? 라고 묻는다면 이 친구를 그냥 HT, FT로 바꿔버리면 돼. 치환하면은 1부터 x까지 FT dt, 이거 미분하면 fx 된다 그랬죠? 여기서 x로만 바뀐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되는 거니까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주의할 게 있어요. 주의할 게 뭐냐면, 야, x세모 지우개. 이것도 먼저 쓰고 넘어갈까? 저 2번 써야 되는데, 설명해야 되는데 가려버렸네. 첫 번째 괄호 안쪽에 쓰면 필요 충분 조건은 그래 채원이가 그렇게 쓰자. 필요 충분 조건은 저건 정적분의 정의예요. integral a부터 x까지 xtdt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로 부르자가 된 거죠. 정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저게 대입했어.
대입했어? 대입했어. 항등식이면 다 대입할걸? 항등식이면 막 0 A 대입하냐고요? 자, 얘들아, 이 이유가 다 있어야 돼. 너희 나한테 선생님 갑자기 왜 A 대입해요? 난 당연한 거야. 왜냐면 변수 포함, 위아래 끝이 변수 포함돼 있죠? 그럼 뭐로 처리하라 그랬는데? 항등식 처리하라 그랬는데 항등식 뭐부터 하라 그랬고? 대입부터 하라 그랬죠? 뭐 대입할지 고민을 해봤는데 A 대입하면 개꿀이야. 왜냐? 따라서 위아래 끝이 같으면 정적분이 0.
R 0
얼마나 좋아. 싹 다 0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 그래서 A를 대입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해도 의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따라서요. 미정계수가 없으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면 0은 0, 아무 의미가 없어.
이정지수
그럼 괜찮아요. 봐서 미정계수 있으면 쓰고 아니면 대입 해도 의미가 없네. 그럼 패스 하고 너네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미분하면은 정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좌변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랑 똑같으니까 small fx가 되고 이렇게 따라서 항등식을 미분하면 새로운 항등식을 얻는다.
0시 0
왜 미분했어? 라고 물으면 대입할 게 없어서 미분했어. 이렇게 말하면 돼. 그럼 그 다음 갑자기 내가 뭐 했어? 미분한다 갑자기 뭐 했어요? 대입. 왜 대입했어? 하면 내가 왜 대입했다 그럴까? 항등식을 미분해서 뭐를 얻었으니까? 새로운 항등식 얻었으니까 뭐부터 당연히 해야 돼? 대입. 그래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당연해야 돼. 당연해야 문제가 그냥 고민 없이 이거 이거 하다 보면 다 끝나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래서 내가 계속 반복해서 얘기해주는 이유는 좀 지겹고 익숙해지라고 계속 반복해주는 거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애들이 문제 풀다 보면 틀리는 게 뭐냐면은 아, 이거 미분하면 fx, fx 하다 보면 이것도 그냥 미분하면 fx에서 그냥 틀려요. 따라서 a부터 x까지.
1점.
이게 미분하면 fx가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뭐부터 뭐까지야? x부터 a. 그럼 위아래가 위아래 끝이 바뀌어 있잖아요. 다시 뒤집어 버리면 돼. a부터 x로 바꾸고 진짜 앞에 뭘 붙여야 되죠? 이렇게 생각하면 요만큼이 미분하면 누가 되는 함수였어? fx. 아, 그러면 얘는 부호가 반대니까 미분하면 뭐가 되는 함수구나? 마이너스 fx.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건 한번 써볼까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이거 매번 쓸 필요가 없어. 이렇게 된 거니까 일단 항등식은 뭐부터 하라 그랬지? 대입. 뭐 대입하면 너무 좋죠. A 대입. 그러면 학교 서술형이나 논술이라 생각해볼까? 이렇게 표현하면 돼. 그러면 좌변은 몇이 되고요? 0은 G. 자, 그 다음에 대입할 것도 없네. 그럼 양변 뭐 해버릴까요? 미분. 그러면 양변 미분 이렇게 쓰면 돼.
엄밀하게는 양변을 x에 대하여 미분. 근데 줄여 그냥 양변 미분. 귀찮으니까 우리는 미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fx는 gx, g prime x가 되겠네. 자, 항등식을 뭐 했습니까? 미분. 또 새로운 항등식을 얻었죠? 뭐부터 당연히 해야 된다고? 대입부터 해야 되는 거지. 뭘 대입할지 내 맘이에요. 뭘 대입하든 뭐 알아서 하세요. 뭐 A를 대입하든 뭐 O를 대입하든 본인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이렇게 대입을 일단 생각은 하고 넘어가야 된다 라는 의미로 써놓은 거고, 자, 여기서 학교 서술형이면 요건 안 써도 돼. 그냥 요것만 써도 돼요. 논술이면 이거 다 써야 되고, 만약에 학교 쌤한테 절대 꼬투리 안 잡히려면 이거 다 시간 여유 되면 써주는 게 좋아. 뭘 해서 얻고 뭘 해서 얻고 뭘 해서 얻었는지 그 변화 과정을 서술을 해주는 게 당연히 좋고. 자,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봅시다. 이렇게 또 한번 써보세요. 첫 번째 1번에서는 x 땡땡는 이건 그냥 내가 대입한다는 기호를 내 맘대로 그냥 쓴 거고요. 미 동그라미, 적 동그라미 내 맘대로 줄여 쓴 거고, 실제로 서술형에서는 저 풀어서 써줘야 돼요. x는 a 대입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 한글로 쓰면 x에 a를 대입하면 이렇게 써야 되는데 x는 a 대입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양변 미분도 원래 엄밀하게는 양변을 x에 대하여 미분하면 인데 귀찮으니까 양변 미분 정도로만 해도 학교 서술형이나 논술에서는 충분해요. 그래서 항등식의 계산이라고 하면 너네가 5개가 있다는 거 알아야 되고, 그 5개 우선순위도 어떻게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지호, 항등식 계산 어떻게 다룬다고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대입 제일 먼저 각을 잘 재야 돼.
네.
집중 집중. 그 다음 대입할 만한 게 딱히 없네. 그러면 뭐예요?
2,
미분. 미분하면 뭐가 좋은데요?
새로운 방정식
오, 새로운 항등식 얻으면 뭐가 좋은데요?
다시
또 대입해서 막 이것저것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너무 훌륭해요. 그럼 대입, 미분, 그 다음 할 거 없으면 적분하면 어떻게 뭐가 좋은데?
적분 새로운
계속 새로운 항등식. 주의할 건 단점. 적분하면 적분 상수가 갑자기 생겨버려. 걔 때문에 조금 미정계수 하나가 추가가 되지만 그래도 항등식으로서 우리가 다룰 수 있다. 너무 좋아요. 그럼 미분, 적분 할 거 없어. 그럼 뭐예요?
최고차
아무 데나 막 해도 되는 거야?
항등식 다항식
항등식이면 다항식. 그렇지. 다항식으로 이루어진 항등식이었다면 뭐로 할 수 있고?
예? 대입을 다시 대입으로 돌아갔어요? 아까 4번, 5번 이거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다항식으로 이루어졌을 때만 쓸 수 있다고 했지? 이게 뭐라고요? 예? 공식 계산 4번, 5번 뭔데요? 제곱차랑 비교, 계수 비교도 할 수 있다. 이거 딱 기억하고 순서대로 이것저것 하다 보면 다 풀릴 거야. 자, 이제 세 번째, 이 친구는 좀 특별한데 얘가 되게 자주 나오는데 결과를 외워놔야 돼요. 결과를 외워놔야 돼. 그래서 얘는 한번 내가 과정을 유도를 다 한번 해줄게. 자, 얘는요 항등식이에요. 자, 일단 따라하세요. 정적분을 포함한 항등식.
정적분을 포함한 항등식.
그럼 바로 따라하세요. 위아래 끝 확인.
위아래 끝
확인했더니 따라하세요. 변수 포함.
변수.
변수가 몇 개 있네요? 한 개. X, 이 A는 상수 취급하는 거야 지금. X 그러면 정적분 포함 항등식에서 변수가 포함됐고 한 개면 뭐의 계산으로 가야 된다고? 항등식 계산. 그럼 뭐부터 한다 그랬죠? 대입. 그럼 X에 나는 와, 뭐 대입하면 너무 좋겠네요. 뭐 대입할까 얘들아? 뭐래 있죠? 예? 뭐요? 뭐? A 왜요? 0. 맞아요. 따라하세요. 위아래 끝이 같으면 정적분이 0.
위아래 끝이 같으면 정적분.
이 안에 얼마나 복잡하든 어떻게 생각든 상관없어요. 그냥 x에 a 대입하면 a부터 a까지 이렇게 되죠? 그럼 무조건 좌변이 몇이 된다? 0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변수가 포함된 정적분이 나와 있다? 그러면 이거 대입해서 위아래 끝 맞춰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돼. 자, 그래서 일단 x 땡땡는 a 먼저 대입을 해서 좌변은 0은 ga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 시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대입할 게 있으면 또 하면 되고요. 없다? 채원아 뭐하지? 미분! 그러면 이걸 미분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 따라하세요. 피적분 함수의 적분 변수가 아닌 변수.
함수의 분변수가 아닌
저 처리를 먼저 해줘야 돼요. 저 처리를 해준 다음 미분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분배 법칙을 먼저 한번 풀어줄게요. 자, 그러면 integral a부터 x까지 피적분 함수가 xft 마이너스 tft dt 이렇게 되고, 이어서 는으로 일단 이어서 다 써줄게. 처음이니까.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은 따라하세요. 더하기 빼기는 분리할 수 있다.
더하기 빼기는 분리할 수
분리해. 그럼 integral a부터 x까지 xft dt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 tft dt.
gx 하면은 얘는 기분 좋아. 따라서 피적분 함수에 적분 변수만 있다.
적분함수. 적분변수.
얘가 문제야. 피적분 함수 또 아직 누가 있어요? x. 따라서 실수배는 빼낼 수 있다.
x를 n
여기서 이제 빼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럼 이제 따라서 피적분 함수에 적분 변수가 아닌 변수가
적분함수의 적분변수가 아닌 변수.
없다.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해도 되는 거야. 이거를 꼭 해줘야 돼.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이해되니? 네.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할게. 그러면 이거 미분을 애들이 좀 어려워하거든? 따라서 x에 대한 1차식.
x에 대한 1차식.
이 친구는 x에 대한 함수일까 상수일까? 를 너네가 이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얘는 결론 말하자면 따라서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함수.
왜요? 라고 물으면 얘가 무슨 뜻이냐면요. 아니 그렇게 이렇게 말하면 되나? 이거 정적분의 정의에서 얘가 무슨 뜻이냐면, 아, 이런 이걸 쓰고 해줘야겠다. 얘를 이 는 뭐야 이거? 밑줄 치는구나. 네, x 한 다음에 정적분의 정의로 계산해버려도 괜찮죠? large f x 플러스 large f. 와, 이렇게까지 계산을 다 해주다니. 얘는 그대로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따라하세요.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상수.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그러니까 이 친구 자체가 x에 대한 뭐라고요? 함수. 따라하세요. 함수와 함수의 곱.
함수와 함수의
이걸 미분하는 방법은 무슨 미분법이라고 부르죠? 곱의 미분법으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실수 많이 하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요. 미분한 거 여기 쓰고 그 다음 오른쪽에다 써볼게. 자, 미분하면 그치? 어떻게 되죠?
X 곱하기
x 곱하기요? 네, 한번 써볼게. x 곱하기
J
얘 미분한 거? 아, 반대로 하는구나. 따라서 앞에식 미분을 먼저 하는 게 좀 일반적이니까 그렇게 우리는 해볼까?
S
그러면 앞에식 미분하면 뭐가 되고요?
1
1이지? 그 다음 이걸 안 쓸 거야. 얘가 지금 뭐냐면은 이거지? 얘 요거를 쓸게. 앞에 거 미분하면은 요것만 남아서 integral a부터 x까지 ftdt 플러스, 그지? 그 다음에
X 곱하기
x 곱하기 하고
저
이거 미분? 요거 미분한 걸로 생각하면 뭐가 된다는 거 알고 있죠?
X 빼기 J
미분했는데요. 다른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상수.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미분하면 없어져야 돼. 그럼 뭐가 될까?
X
X, fx, small fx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이게 뭐 한 거냐면 잘 봐놔. 이 친구를 미분한 게 이렇게 된다는 거 할 수 있어야 돼. 교과서 기본 개념이에요, 이거는. 자, 그 다음 뒤쪽 봅시다. 자, 그러면 예서야, 이거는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너무 잘했어요. 왜냐면 따라하세요. A부터 X까지를 적분하면, A부터 X까지를 미분하면
A부터 X까지를 미분하면 피적분함수의 변수를 X로 바꾼다.
피적분함수의 변수를 X로 바꾼다 라고 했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는하고 미분했으니까 얘는 G'X 이렇게 됩니다. 하면 기분이 개 좋아요. 서연이, 내가 왜 좋아할게?
X, X가 소거돼.
xfx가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소거가 돼요. 자, 소거된 식을 다시 위에 써줄게. 미분한 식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는 g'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따라서 항등식을 미분하면 새로운 항등식을 얻는다.
항등식을 미분하면 새로운 항등식을 얻는다.
자, 그럼 내가 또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 그러면? 대입. 그러면 얘는 x에다 또 a를 대입해요. 그럼 좌변이 몇? 이렇게 돼버리네. 0은 하고 우변은 뭐가 되고요? G' A. 그런 다음에 대입할 것이 또 없어. 만약에 있으면 또 하세요. 없으면 이제 뭐 하면 돼요? 미분. 또 미분해도 돼. 이거 integral 있으니까 미분하고 싶게 생겼잖아요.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 그랬죠? Fx. 우변은 이게 좀 애매할 수 있지만 따라하세요. G'x를 미분하면
X를 미분하면
땡땡 점 두 개 찍고 따라서 double prime.
더블 prime.
이거는 개정 미적분에서 배우는 내용인데 그냥 여기가 뭐 여기 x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여기 몇 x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x제곱이었어? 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 2x 그냥 미분한 거 쓰면 돼요. Prime prime, double prime은 쓸 필요 없고 여기가 어차피 문제에서는 x에 대한 어떤 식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몇 차함수 그냥 미분한 거 쓰라는 얘기예요. 자, 항등식 미분했으니까 얘도 또 뭐야? 항등식이야. 그럼 또 내가 뭐부터 해야 될까? A. x에다 a를 넣든 b를 넣든 넣고 싶은 걸 쓰면 또 대입하세요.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너네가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이 친구를 미분하면 누가 된다? Fx가 된다. 그리고 integral a부터 x까지 엄청 복잡한 애가 나와도 상관이 없거든. 뭐 어쩌고 세모 t 뭐 여기가 뭐 개복잡하게 생겨도 상관이 없어요. 아까는 tft였죠? t제곱 ft 뭐 t제곱 ft제곱 루트 tft 뭐 상관없어. 그냥 무조건 따라하세요. 피적분 함수의 변수를 x로 바꾼다. 그럼 미분하면 그냥 세모 x 이렇게 되는 거야. 왜요? 는 아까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내가 굳이 얘기 안 할게. 여러 번 얘기했어. 자, 그 지금 나온 게 뭐냐면 이 친구 모양 특별하니까 알아두세요. integral a부터 x까지 똑같아. 따라하세요. x-t ft dt.
마이너스 T
이거 나오면 바로 그냥 쓱싹 해야 돼. 이거. 제일 자주 나와. 이거에 변형된 거는 저 과정으로 똑같이 풀면 돼. 따라하세요. 피적분 함수에 적분 변수가 아닌 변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하고 시작해야 된다 그랬죠? 빼내고 시작하면 돼. 그러면 다 풀려. 근데 이렇게 나왔다. 이거 뭐 빼내고 있으면 안 돼. 얘 한 번 미분하잖아요? 얘 한 번 미분하면 다 어딨어? 어딨어? 이 친구 내가 처음 미분한 게 여기 있죠? 미분하면 이게 돼요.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integral a부터 x까지 ft 이렇게 돼. 오, 되게 신기하죠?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제 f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가 왜 특별하냐? 따라서 두 번 미분해서 fx가 되는 함수.
1 S
이건 몇 번 미분해서? 한 번 미분하면 f가 되는 함수지, 얘는 몇 번 미분하면 f가 된다고 신기하게? 두 번 미분하면 신기하게 f가 돼. 얘 한 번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것도 알아야 되고 한 번 더 미분해서 f가 돼. 그래서 두 번 미분하면 f 되는 것도 외워놔야 돼. 유도할 수 있고요. 결과도 외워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이 유형에서 좀 까다롭게 나오면 이렇게 이게 나오기 때문에 더 어렵게 나온다 그러면 여기를 x제곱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공식 외우는 딱 틀리겠지? 그럼 저거대로 그냥 분리해가지고 계산할 수 있으면 항등식 피적분함수의 적분변수 아닌 게 있다. 빼내고 시작하자를 할 줄 알면 뭔 짓을 하면 다 풀 수 있어. 근데 공식만 외웠다? 그럼 변형되면 바로 틀리는 거야. 그리고 그럼 공식 안 외웠다? 그러면 다른 애들 막 1분 만에 싹싹 할 때 혼자 막 5분 동안 막 계산만 하고 있는 거야. 둘 다 할 수 있어요. 따라하세요. 공식 외우고 유도할 수 있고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0
자, 이거 내가 조금 식을 정리를 해줄게. 이 과정은 너네가 이제 해보시고요. 이거는 간략하게 쓴 다음에 유도로 과정을 한번 보여줄게요. 실제 문제에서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이 친구 되게 특별하다 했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따라하세요. x-t ft.
마이너스 T
이 모양 되게 특별해야 돼. 왜냐 묻는다면 따라서 두 번 미분하면 fx가 되는 함수.
W X
그럼 얘 나왔다. 일단 몇 번 미분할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 두 번 미분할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 세 번, 네 번 할 수도 있지만 일단 두 번은 두 번 할 거 아니면 이걸 낼 이유가 없거든. 자, 그럼 나는 보자마자 x에 a 대입할 거고요. 그러면 0.
이렇게 나올 거야. 그냥 다짜고짜 미분. 대입할 거 없다? 바로 미분. 이거 미분하면 누구 되는지도 외워놓으라 그랬죠? a부터 x까지 가운데가 좀 간단해, 그 대신에 ft dt. 왜요? 분리해서 계산해보니까 그렇더라. 이따 보여줄게. 한 번 더. 는 g prime x. 항등식 미분했으니까 또 새로운 항등식이죠? 뭐부터 해야 돼? 대입. 그럼 얘는 x에 또 뭐 대입하면 개꿀이네요? A 대입하면 또 좌변 0 되잖아요. a부터 a까지 되니까 0은 g prime. 그 다음에 이거 있으니까 또 뭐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돼. 또 미분할 생각도 하면 너무 좋죠. 두 번 미분은 해야 돼. 얘 미분하면 이제 누가 된다고요? Fx는 아직 우리가 배우진 않았지만 prime prime, double prime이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항등식 또 얻었으니까 또 대입. 할 거 있으면 하고 없으면 그냥 끝내도 돼요. 할 거 있으면 하라는 얘기야, 이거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내가 지금 증명할 거는 이 친구 integral a부터 x까지 x-t ft dt 이 친구를 미분하면 얘가 된다는 걸 지금 증명을 할 거야. 따라서 x에 대하여 미분 하면 integral a부터 x까지 ftdt가 된다는 거를 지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Z
여기까지 괜찮나요? 나는 뭐 할 거냐면요, 이 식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 그 다음 미분을 할게. 자, 그럼 integral a부터 x까지 이거 하고 쉽시다. X-t ft dt는 분배 법칙 쓰고 x 빼내. x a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 tft dt 이렇게 쓸 수가 있었죠, 아까. 기억나요? 분배 법칙 분리하고 x 밖으로 빼내고 한 거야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랬을 때 이제 얘를 미분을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그러면 d dx integral a부터 x까지 익히고 쓴 연습도 한번 해보자. X-t ft dt는 따로 따로 미분하면 되겠죠? 얘 미분하면 무슨 미분법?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하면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놓고 뒤에 거 미분, 이 친구 미분하면 누구 되는 애였죠? Fx. 그럼 얘는 곱의 미분법 나왔죠? 이 친구 미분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xfx라서 이렇게 소거돼서 증명 끝. 이렇게 확인했죠? 이렇게 되는 거 확인. 그래서 이 친구 한 번 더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요? Fx. 그래서 얘 되게 특별해. 따라서 x-tft.
C
피적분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되게 특별해. 왜 특별한가요? 라고 물으면 따라하세요. 두 번 미분해서 fx가 되는 함수.
W X
그래서 이것도 외워야 돼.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거 증명할 줄 알고 공식화해서 외우고 실제 문제 풀 때 이렇게 적용할 줄 알고를 하면 돼요. 자, 이거 쓰고 잠깐 쉽시다.